우리가 약을 먹으면 그 중에 효력을 발휘하는 것은 한 방울인 거야. 그 한 사람의 그 물이 말이지, 한 방울, 한 방울의 물이 어떻게 이렇게 해가지고 집을 썩혀가지고 무너뜨려 보고 말이야. 한 사람의 병사가 말이야 적진에 들어가서 온 적진을 가지고 붕괴시켜버리고 하듯이 한 방울의 약이 말이야 아주 순도가 높다면 약이 이 몸에 들어가서 이 병을 고치고 하듯이 부처님의 말씀 가운데 부처님 그러셨죠. 내가 한 그 모든 말 가운데 만약에 중생이 단 한마디의 말이라도 마음 깊이 새기고 믿고 이해하고 따라 행한다면 그는 한량없는 복덕을 성취하리. 들었습니까? 안 들었습니까? 부처님 말씀 그 과장된 것도 아니고 사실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부처님 말씀하시면 부처님 말씀이 이래 뇌를 쫙 통과하는 그런 느낌 한번 받아봤습니까? 그냥 말씀이 아니에요. 부처님 그 말씀은 맞는 거야. 그럴 때 아, 부처님 맞습니다. 부처님의 말씀은 사실입니다. 부처님의 말씀 가운데 한마디의 말씀이라도 제가 마음 깊이 새기겠습니다. 여러분 그랬습니까? 그래 여러분 이 말씀 많은 가지 단 한마디의 말씀에 대해서라도 마음 깊이 계속 읽고 사유해 보세요. 그러면은 보살의 이 사랑에 대해서 눈이 떠져요. 그리고 어느새 나는 이 사랑의 화신으로 변해가. 부처님 말씀은 말입니다. 여러분이 자꾸 연구할 필요 없습니다. 사실은. 자꾸 읽고 사유하고 하다 보면은 여러분이 그렇게 변해가는 거야. 그랬을 때 비로소 경을 제대로 읽은 겁니다. 마음속에 보살의 사랑이 싹이 더 올라야 되는 거야. 사랑이라는 것이. 자, 보살님의 부처님의 안락을 얻게 하기 때문입니다. 보살의 사랑은 이러합니다. 문수보살이 물었습니다. 무엇을 보살이 중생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라 합니까? 보살은 자신이 지은 복덕을 중생과 공유합니다. 무엇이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입니까? 내 가진 것을 그에게 주는 겁니다. 여러분, 정말 이 사람이 불쌍하고 불쌍하다는 마음이 사무쳤다면 내 가진 거 줄 거 아닙니까? 저절로 그냥 손이 그래 나가버릴 거예요. 불쌍하다 하면서 이 주는 거는 안 되는 거는 뭡니까?
그 불쌍한 <laughs> 마음이 그렇게 깊지 않는 거야. 그냥 요 표피 속에서 그냥 정이 그렇게 일어났을 뿐이야. 우리가 흔히 사람 불쌍히 여기는 마음, 보살이 불쌍히 여기는 마음 할 때는 달라. 우리가 불쌍히 여긴다는 건 달라요. 보살이 한 거지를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라는 건 내 재산 다 줘보는 거야. 집에 오라 해가지고 뭐 밥 한 끼 주는 게 아니고, 아이마 네 집이 없나? 다 줘가지고 이까 집 사고, 어? 그래 살아. 보살은 그런 거예요. 이 유마거사가 그런 분이었어. 그냥 뭐 불우 이웃돕기 얼마 정도 해가 영수증 받고 한 게 아니고 <laughs> 이런 겁니다. 보살이라고 했잖아요. 어? 중생이 무엇이 중생이 중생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라 합니까? 이때는 대답이 달라지겠죠. 근데 여기는 무엇이 보살이 중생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니까 자기가 지은 복덕을 중생과 함께 해버리는 거야. 공유해버리는 거예요. 혼자 차지하는 것이 아니고. 여러 중생이여, 여기에 내가 큰 못이 있습니다. 물고기 여러분 다 와서 이 물고기를 잡아가세요. 우리는 어떻습니까? 내가 파는데 당신 왜요? 물가가 내놔. 고소해버린다. 이래 보잖아요. 무엇을 보살의 중생에 대한 기쁜 마음입니까? 보살이 이러냐 이게. 무엇이 보살의 중생에 대한 기쁜 마음이냐? 보살은 단순하다. 중생에게 이익이 되면 그냥 좋고 후회 안 해. 그 중생을 이익되게 하다가 내가 도탄에 빠져도 후회 없어. 한 중생을 불쌍히 여기가 이거 이 사람은 도움 줄라 하다가 내가 어디 죽게 됐다. 후회 없어. 그냥 기뻐. 왜? 중생을 구제했다. 나는 그냥 기뻐. 이게 보살이에요. 이거 뭐 단순한 거예요, 이런 거는. 그리고 무엇을 보살이 중생을 차별하지 않는 마음이라 합니까? 보살은 자신이 지은 복업에 대하여 과보를 바라지 않습니다. 이건 뭐 앞뒤가 좀 이상한 말 안 같나? 안 그래요? 중생을 차별하지 않는 것과 복업에 대해 과보 안 바라는 거 이게 뭔 관계가 있어? 좀 의심도 좀 해야지. 이게 뭔 말씀이야? 여러분, 이 사람에 대한 차별은 말입니까? 어디에서 일어납니까? 무엇 때문에 우리는 가난한 사람보다 부자를 더 좋아합니까? 왜 차별합니까?
부자는 나한테 이익을 줄 가능성이 높다는 판단 때문인 거야. 거기에는 내 이익에 대한 탐욕심이 있어요. 왜 사회적으로 힘 있는 사람과 힘 없는 사람을 왜 차별합니까? 힘 있는 사람은 내가 어떤 이익을 받을 수 있는 대상인 거야. 그 생각이 있는 거예요. 힘 없는 사람은 말입니다. 내가 이익을 받을 수 있는 가능성이 아주 희박한 거야. 그러니 차별하는 겁니다. 보살이 어떤 중생을 갖다가 과보를 바란다면 말입니다. 사람 차별하게 돼 있어. 맞죠? 꼭 잘 대해줘도 부자한테 뭘 줄 것이고, 그래야 이 부자 마음을 사가 나중에 뭐 부자가 나한테 뭐 크게 뭐 도와주겠지 하는 기대가 있단 말이야. 그 가난한 사람은 뭐 줘봐야 뭐 별 영험도 없을 것 같은 거야. 이제 이해가 됩니까? 복업을 바란다면은 복업에 대한 과보를 바란다면 자연스럽게 사람 차별하게 돼 있어. 또 과보에 그 과보를 바라지 않는다면은 자연스럽게 그 중생에 대한 차별심은 사라져버려요.